50대 이후 아이들 잘 키워놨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자녀가 계속 힘든 일을 겪는 집이 있습니다. 직장을 옮겨도 결혼을 해도 계속 꼬이고 힘든 일이 반복됩니다. 혹시 우리 집도 그런 건 아닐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려 합니다. 실제로 풍수에서는 자녀의 앞날이 집 구조와 밀접하게 연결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특히 50대 이후 부모의 운과 공간 배치가 자녀의 운을 끌어당기기도 막기도 합니다. 혹시 이런 구조가 집에 있다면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그 공간에는 자녀의 흐름을 막는 기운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50대 이후 자녀 잘 되는 집엔 꼭 있는 이것, 바로 이 내용을 중심으로 알려드릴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집안 구조를 한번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아이는 공부도 잘했고 성격도 착한데 왜 이렇게 일이 잘 안 풀리는 걸까요? 좋은 대학도 나왔고 취업도 했는데 직장에서는 늘 인정받지 못하고요. 결혼도 했는데 사사건건 부딪히고 계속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부모로서 마음이 너무 아프죠. 내가 대신 아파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뭘 잘못했나 하는 자책까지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풍수에서는 이런 상황을 단순히 운이 없다고 보지 않습니다. 자녀의 기운이 집안의 특정 공간에 영향을 받아 약해졌을 수 있다고 봅니다. 즉, 집이 자녀의 기를 억누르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특히 50대 이후 부모의 역할이 육체적인 보호자에서 정신적 보호자로 바뀌는 시기입니다. 이때 집안의 구조와 흐름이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은 더욱 커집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기운은 분명히 흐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한 시청자분의 사례입니다. 딸이 몇 년째 이직을 반복하고 직장마다 이상하게 불운이 따라다녔다고 합니다. 그 집은 주방 쪽이 자녀의 방보다 훨씬 더 넓고 개방되어 있었고 자녀 방은 햇빛이 거의 들지 않는 음침한 구조였습니다. 게다가 방 안에 거울이 침대와 마주보고 있었고 머리맡에는 작은 화병이 있었죠. 이런 구조는 자녀의 기운을 분산시키고 약하게 만들 수 있는 요소입니다. 결국 이 시청자분은 풍수 컨설팅 후 자녀 방의 구조를 바꾸고 거울 위치를 조정하고 햇빛이 드는 방향으로 침대 위치를 옮긴 뒤 놀라운 변화가 생겼다고 합니다. 딸이 안정된 직장을 구하고 마음의 평온을 되찾게 된 것이죠. 이처럼 작은 변화지만 풍수적으로는 흐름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집에 자녀가 잘 되는 구조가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자녀가 뜻대로 풀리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외부 환경보다 집 내부의 흐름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기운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람의 운명을 바꾼다. 이 말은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 수많은 실제 사례와 오랜 시간 누적된 경험에서 나온 이야기죠. 먼저 첫 번째 문제는 자녀 방의 위치입니다. 집에서 가장 안쪽 혹은 외부와 단절된 방에 자녀를 배치하면 세상과의 연결 통로가 끊긴 것처럼 도전의식, 진취성, 대인관계가 위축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구조의 자녀들은 사회적 관계에서 위축되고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성적이 좋아도 면접에서 자주 떨어진다거나 승진 기회를 앞두고 이상하게 기회가 엇나가는 일이 반복되곤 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빛의 흐름입니다. 자녀 방이 너무 어둡거나 햇빛이 거의 들지 않으면 양기가 약해지고 정신적 활력이 줄어듭니다. 특히 아침 햇살이 잘 들어오는 방은 두뇌 활동과 집중력, 심리적 안정에 큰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어두운 방에 거울이 많거나 침대 옆에 전자기기와 잡동사니가 쌓여 있다면 기운이 흩어지고 스트레스가 쌓일 수밖에 없죠. 세 번째 문제는 집안 전체 구조의 중심이 무너진 경우입니다. 주방이 거실보다 넓거나 냉장고나 식탁이 거실 한복판에 자리 잡고 있다면 가정의 균형이 흔들립니다. 이런 경우 부모의 의도가 자녀에게 온전히 전달되지 않고 서로 오해와 갈등만 쌓이게 됩니다. 또 다른 문제는 침대 방향과 책상 위치입니다. 침대 머리가 문을 향하고 있다면 불안감이 커지고 책상이 벽을 향하지 않고 창을 향해 있으면 집중력이 산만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불필요한 장식이나 잡동사니도 문제입니다. 특히 침대 머리맡에 인형, 꽃병, 화려한 액자 등이 무심코 자녀의 기운을 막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쌓이게 되면 아무리 좋은 능력과 조건을 가진 자녀라도 삶이 꼬이고 매번 기회에서 밀리게 되는 것이죠. 다음 파트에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자녀 운을 확실히 끌어올리는 집의 구조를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알려드릴게요. 자녀의 운이 풀리려면 먼저 집안에서 기운이 잘 도는 구조로 바꿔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단 세 가지 포인트만 바꿔도 자녀의 기회와 가능성은 놀랍게 열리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자녀 방의 위치와 구조입니다. 가능하다면 집안 중심에 가까우면서도 햇빛이 잘 드는 방으로 자녀 방을 옮겨주세요. 문을 열었을 때 바로 보이지 않는 위치가 이상적입니다. 또한 침대 머리 방향은 북향 또는 동향이 좋습니다. 동쪽은 성장과 발전을 상징하는 방향으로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동향방은 학습운과 집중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두 번째는 책상과 조명의 위치입니다. 책상은 벽을 등지고 창을 바라보는 것보다 벽을 바라보되 양옆에 창이 있는 구조가 안정적입니다. 가능하면 창문 옆에 두되 너무 강한 햇빛은 피해주세요. 조명은 형광등 하나로 끝내지 말고 간접 조명이나 스탠드를 활용하여 포근하고 집중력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세 번째는 잡동사니 제거와 기운 정비입니다. 침대 옆, 책상 위, 서랍 위에 쌓여있는 물건들. 이것들이 자녀의 기운을 막고 기회와 행운이 들어올 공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머리맡에 인형, 오래된 액자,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은 과감히 정리하세요. 공간이 비어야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고 생기가 감도는 공간에서 자녀는 안정과 에너지를 동시에 받게 됩니다. 그리고 작은 식물 하나라도 방 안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공기 정화 능력이 좋은 스파티필름이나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고무나무, 행운목 등을 놓아보세요.
이 작은 변화 하나가 자녀의 정서와 집중력에 큰 영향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자녀의 책상이나 방 안에 희망을 상징하는 물건을 두는 것입니다. 합격증, 상장, 꿈을 적은 메모, 응원하는 문구 등이 자녀의 무의식에 긍정적인 기운을 계속해서 불어넣어줍니다. 지금 말씀드린 변화 포인트는 단순히 인테리어를 꾸미는 수준이 아닙니다. 기운을 바꾸고 운의 방향을 바로잡는 풍수의 핵심 원칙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렇게 바꾼 집에서 실제로 기적처럼 변화가 일어난 실제 시청자의 후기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저희 채널 구독자분께서 직접 보내주신 사연을 바탕으로 구성한 기적 같은 변화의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강원도 속초에 사는 김순영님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고3 아들을 둔 어머니셨고 늘 자녀의 진로 문제로 고민이 많으셨다고 합니다. 아들은 평소에는 성실했지만 이상하게도 중요한 시기마다 컨디션이 떨어지고 수능 모의고사 성적이 제자리 걸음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저희 채널에서 소개한 자녀 방풍수 정비 방법을 시청하시고 하나씩 직접 실천해 보셨다고 합니다. 우선 자녀의 방 구조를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기존에는 거실 옆 출입문에서 가장 가까운 방이었는데 햇빛이 잘 드는 남동향 방으로 옮겼고 침대 머리 방향도 동쪽으로 맞췄습니다. 또한 책상 위에 쌓여있던 교재와 정리되지 않은 물건들을 모두 치우고 스탠드 조명을 새로 설치하셨다고 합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아들과 함께 나의 꿈을 포스트잇에 적어 책상 앞에 붙여두셨다는 점입니다.
수능이 끝나고 나서 느낀 건 그 공간 자체가 아들의 에너지를 바꿨다는 거예요. 아이 스스로도 공부가 잘 되는 느낌이 든다고 했고요. 결과적으로 원하는 대학에 합격했습니다.
라고 김순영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례에서 중요한 건 풍수는 곧 환경의 에너지라는 점입니다. 그 환경을 바꾸면 사람의 의식과 기운, 흐름이 자연스럽게 변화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처럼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작은 변화에서 큰 전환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혹시 아직도 반신반의하고 계신가요? 다음 파트에서는 지금 당장 자녀 방을 점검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와 실천 가이드를 알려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 자녀의 방은 과연 운이 들어오는 공간일까요? 한번 아래 체크리스트를 보시고 점검해 보세요. 첫째, 방의 위치. 자녀 방이 햇빛이 잘 드는 방향, 특히 남동향, 동남향, 정남향에 있나요? 빛이 드는 방은 자연스럽게 양의 기운을 받아들이고 자녀의 활력과 집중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만약 방이 북서, 북향이라면 가능하면 밝은 조명과 따뜻한 색감의 커튼으로 기운을 보완해주세요. 둘째, 침대의 위치. 침대 머리가 문을 바로 마주보고 있지는 않나요? 이건 풍수에서 기운이 빠져나가는 구조로 자녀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릴 수 있습니다. 머리 방향은 동쪽 또는 남쪽으로 배치하는 게 좋고 침대 옆에는 작은 협탁을 두는 것도 안정감을 줍니다. 셋째, 책상과 조명. 책상이 창문이나 방문을 등지고 있다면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구조가 될 수 있습니다. 책상은 가능하면 벽을 등지고 앞이 트인 구조가 좋습니다. 조명은 노란색, 주광색 혼합이 집중력에 좋으며 책상 위 정리는 필수입니다. 넷째, 방 안의 물건 구성. 인형, 잡지, 불필요한 장식품이 많지는 않나요? 방은 공부와 휴식에 집중되는 공간이어야 하며 쓸데없는 자극을 줄이는 것이 관건입니다. 잡다한 소품은 서랍 속으로 정리해 주시고 시계나 캘린더는 벽 쪽으로 간결하게 배치해 주세요. 다섯째, 동선과 청결 상태. 출입문 앞에 짐이 쌓여 있거나 바닥에 의자나 가방이 널브러져 있다면 기운이 제대로 흐를 수 없습니다. 기운의 통로인 바닥을 비워두는 것이 중요하고 하루에 한 번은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이 체크리스트는 단순한 정리 습관이 아니라 운의 흐름을 바꾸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녀 방은 곧 자녀의 인생이 머무는 공간입니다. 가장 예민하고 중요한 시기에 올바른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부모로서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지원일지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우리는 종종 아이들의 노력이나 성격, 학원 선택에 집중하느라 가장 기본적인 환경이 주는 영향을 잊곤 합니다. 하지만 공간은 침묵 속에서 말을 합니다. 어떤 방향으로 문이 열리는지, 햇살은 들어오는지, 무엇이 놓여 있는지, 이 모든 것이 아이의 운에 은밀하게 작용하고 있죠. 실제로 제가 알고 지내는 한 지인은요, 아들의 방 구조를 바꾼 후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정리였어요. 침대 방향을 바꾸고 책상 앞을 환하게 정리하고 벽에 밝은 그림 하나를 걸었습니다. 그랬더니 한 달도 안 되어 아들이 공부에 집중하고 웃는 시간이 늘었고 급기야 모의고사 점수까지 훌쩍 올라간 거죠. 진작 해줄 걸 이라는 말, 부모라면 누구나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혹시 오늘 들으신 내용 중에서 아, 우리 집에도 이거 있네 싶은 게 있었나요? 그렇다면 오늘이 기회입니다. 우리 아이가 재물운이 따르는 인생, 행복이 가득한 삶을 살아가길 바란다면 지금 당장 방 구조부터 점검해 보세요. 특별한 인테리어나 고가 가구가 필요 없습니다. 지금 있는 구조를 조금만 바꾸는 것, 그것만으로도 운의 물꼬는 트일 수 있습니다. 우리 집 풍수명당은 중장년층 여러분이 가정과 삶의 에너지를 바꾸는데 실질적인 풍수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소망을 글로 남기면 현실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가정에 언제나 따뜻한 햇살과 복이 머무르길 바라며 우리 집 풍수명당이었습니다.